아, 섬강 레미콘인데 전화했더니 자기네는 옥동리에서 흙을 파가는 데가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해요. 거짓말한 거잖아요. 제가 화가 나서 가서 그래도 꾹꾹 참고, 사장님 왜 거짓말을 해요? 아니 아까 전에 섬강에서 파간다 그랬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 근데 이 새끼가 아 나는 모르겠다 그래. 그래서 제가 정말이지? <laughs> 집에 와서 유선전화로 횡성군청에 건설과에다 전화해서 여기 어딘데 아, 화물차들이 물도 뿌리지 않고 길을 다 부수는데 공사 못한다. 딱 그러니까 이제 딱 세우더라고요. 딱 세워서 나중에 이제 회사에 한 서너, 서너 놈하고 내 친구 외삼촌인 새끼 사기꾼 이, 이 새끼가 이구하나요, 이구하나. 우리 동네 사기치는 놈도 지금 이구하나인데 이 새끼가 공무원들하고 여섯 일곱 명이 내려오길래 제가 대놓고 저 연배인 거 알아요, 제가. 그래서 제가 딱 보자마자 그랬어요. 야, 이 개씹새끼야. <laughs> 이 씨발 새끼가 이 또라이 새끼 아니 이 개새끼야. 어디다 대고 사기쳐. 이 씹새끼들아 너네 공사 못해. 안 되는 거지 뭐. 길 부쉈겠다 뭐. 공사인데 물도 안 뿌리고 그랬는데 거짓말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야, 이 개씹새끼야. 어디다 대고 거짓말이야. 이 족같은 새끼야. 이 씨발 새끼 대가리 확 해줘놓을까 이제 제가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뭐 군청의 이 공무원들은 아우 싸우지 말라 그래서 이 씨발 새끼가 이 뱀 혓바닥으로 개 족같은 새끼가 원래 우리 동네 새끼가 아니고 딴 데서 이사 왔는데요. 그래서 제가 이 씨발 새끼야. <laughs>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다 그 복구해 주겠다고 이렇게 이제 사정을 하고 사정을 하고 막 그러는데 이 새끼는 이 입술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그렇게 딱 해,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조져놨는데 이 새끼가 이제 지금 노인, 노인 회장 자격도 없는 새끼가 또 이런 짓을 한 거야. 또 이런 짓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한 보름 전에 지나가다 만났는데요. 아, 이 새끼 불러서 이제 제가 뭐, 그렇다고 제가 뭐, 이 새끼하고 영원히 원수 지을 필요는 없으니까.